아함경, 생사 연기의 묘리 이야기. 부처님께서는 첫 번째 가르침에서 고통과 해탈의 원리를 설명하신 후 이어서 사람들이 가장 궁금해하고 두려워하는 주제를 다루셨습니다. 그것은 바로 생과 사의 문제였습니다. 왜 우리는 태어나고 늙고 병들고 죽는 것일까? 이 생사의 고통의 바퀴는 어떻게 시작되어 어떻게 끊을 수 있을까? 이 깊은 수수께끼를 푸는 이야기입니다. 부처님은 이 문제를 연기법이라는 빛으로 비추어 설명하셨습니다. 이것은 이것이 있으므로 저것이 있고 이것이 없으므로 저것이 없다는 첫 번째 가르침을 생사의 구체적인 과정에 적용하신 것입니다. 마치 장작불이 타오르는 것처럼 생사의 불꽃도 다 타서 꺼질 때까지 꺼지지 않는다고 하셨습니다. 그 불을 꺼내기 위해서는 불이 타는 연료와 조건을 찾아야 합니다. 부처님은 생사의 불꽃이 타오르는 데에는 열두 개의 연결된 고리가 연료가 된다고 가르치셨습니다. 이것이 십이 인연입니다. 이것은 마치 강물이 흐르는 것과 같습니다. 그 흐름은 저절로 생긴 것이 아니라 여러 갈래의 작은 시내와 비, 눈이 모여서 이어집니다. 부처님은 그 흐름의 근원을 따라 거슬러 올라가셨습니다. 생사의 강이 흐르는 순서는 이렇습니다. 일. 무명. 모든 시작은 어리석음입니다. 마치 안개가 자욱한 밤과 같습니다. 진실된 모습을 보지 못하고 나와 내 것이라는 헛된 집착에 사로잡힌 상태입니다. 이. 행. 어리석음 때문에 우리는 좋고 나쁜 행동업을 쌓습니다. 마치 어두워서 길을 몰라 이리저리 발을 내딛는 것과 같습니다. 삼. 식. 그 행동의 에너지는 의식에 새겨져 다음 생을 찾아가는 씨앗이 됩니다. 사. 명색. 그 씨앗이 어머니 뱃속에서 정신, 명과 육체, 세계 형태를 잡아갑니다. 오. 육입. 눈, 귀, 코, 혀, 몸, 뜻이라는 여섯 감각기관이 생겨납니다. 육. 촉, 감각기관이 세상과 접촉을 합니다. 칠. 수, 접촉에서 느낌 즐거움, 괴로움, 평탄함이 생깁니다. 팔. 애, 그 느낌 때문에 좋으면 더 가지려고 하고 싫으면 멀리 하려고 하는 집착과 욕망이 생깁니다. 구. 취, 그 욕망이 강해져 내 것으로 삼으려고 붙잡고 집착합니다. 십. 유, 그 집착이 다음 생을 만들 업의 존재를 완성합니다. 십일. 생, 그 업의 힘에 이끌려 새로운 탄생을 하게 됩니다. 십이. 노사, 태어났으니 늙음과 죽음 게다가 그에 따르는 모든 슬픔과 고통은 당연히 따라옵니다. 이것이 끝없이 돌아가는 생사의 수레바퀴입니다. 부처님은 이 연결고리를 거꾸로 보면 해탈의 길이 보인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이 바퀴를 멈출까? 부처님의 해답은 놀랍도록 직접적입니다. 가장 근본인 무명어리석음의 불을 꺼버리면 된다고 하셨습니다.
마치 전등의 스위치를 끄면 모든 불이 꺼지듯이 어리석음이 사라지면 행이 멈추고 행이 멈추면 식이 멈추고 그래서 계속되어 마침내 늙고 죽음의 고통도 사라진다는 것입니다. 이 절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생과 사는 우연이 아니라 원인과 결과가 있는 자연의 법칙이다. 그 출발점은 우리 마음속 어둠이다. 그 어둠을 지혜의 빛으로 밝히면 생사의 긴 길을 벗어나 영원한 평화에 이를 수 있다. 이것이 생사라는 깊은 미궁을 뚫고 나오는 부처님의 지도입니다. 이 이야기는 우리의 삶과 죽음이 결코 낙심할 것이 아니라 지혜로서 바꿀 수 있는 것임을 가르쳐주는 희망의 메시지입니다.